블루랄라! 안녕하세요, 랄라 언니예요. 오늘은 저희 집으로 블루래빗 스페셜 컬렉션 아이큐베이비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저 그러면 기대를 가득 품고서 하나하나씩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Go go! 짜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빠라란! 멀티플레이 박스입니다. 자, 이 멀티플레이 박스로 말할 것 같으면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구슬 이렇게 옮기기, 그 다음에 자극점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서도 고리 옮기기, 그리고 이렇게 세세한 부분들까지 다 사운드가 납니다. 이렇게 동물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만의 피아노를 칠 수도 있습니다. 이야말로 정말 멀티가 가능한 완벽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짜잔! 자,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이 귀여운 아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손가락 인형입니다. 이 손가락 인형은 매매예요. 매매처럼 울지 말고 말해요 라는 책의 주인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좀 더 동화에 녹아들 수가 있어요. 들리시나요? 꿀꿀, 내 이름은 꾸꾸야. 자, 꾸꾸가 칭찬해요의 주인공이에요. 여러분들 입을 이렇게 움직여서 우리 아이가 잘한 일이 있으면 칭찬해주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뿌뿌, 기차 지나갑니다. 사운드 기차놀이 한번 하러 가실까요? 기차를 따라서 칙칙폭폭 기차가 움직이는 장난감이에요. 상상력, 창의력, 사회성이 발달하는 정말 좋은 기차놀이 부모님이랑 함께해요. 다음은 나비야 안녕입니다. 자, 소리 들리세요? 여기 보시면은 위에서 LED 불빛이 빨간색으로 반짝반짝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진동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여기 날개 부분이 양옆이 두 개 다 실리콘 치발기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놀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하나씩은 있다! 국민템 꼬꼬맘! 우리 꼬꼬맘을 불러봐요. 꼬꼬맘을 불러볼게요.
그 다음은 자장자장 우리 아기입니다. 얘는 뮤직 수면등이에요. 이렇게 꼬리를 누르면 시작이 되는데, 자, 불빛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은은한 불빛으로 아이들의 잠자리를 든든하게 책임져 줍니다. 자, 그리고 자, 들리세요? 오르골 소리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장가가 들려오기도 합니다. 저도 졸리네요. 졸린다. 짜잔! 알록달록 인지블록으로 잠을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슈슝! 색깔 너무 이쁘죠? 자, 하나씩 살펴서 보시면 이렇게 실감나는 사진들과 함께 우리는 단어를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을 쌓으면서 놀 수 있어요. 짜잔! 이제 청각을 좀 자극할 시간입니다. 사운드 꼭지 퍼즐북 와글와글 사파리 동물. 자, 들리시나요? 이렇게 실감나는 사운드로 여러분들이 동물을 학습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책으로 더욱더 인지 능력이 발달할 수가 있습니다. 빠라바밤빰. 자, 바다에는 누가 누가 살까? 이렇게 열어보면요, 책에 다양한 해양 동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양 동물을 직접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눈과 손의 협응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 이제는 손이 좀 근질근질한데? 그렇다면 알록달록 첫 크레용! 짜자잔! 이렇게 하나도 손에 묻지 않는 크레용을 가지고 색칠을 합니다. 마음껏 내가 원하는 색으로 색칠을 하면서 창의력도 up up! 스페셜 컬렉션 IQ 베이비에는 두 가지의 특별 추가 구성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IQ BABY 워커와 두 번째로 토끼 정리함이 있습니다. 재밌게 즐기셨나요? 인기 만점 필수 육아템 IQ BABY! 이제는 IQ BABY 스페셜 컬렉션으로 찾아오세요.